Good shot. 와, 빨랫줄처럼. 우와. Good shot.
<laughs> Good shot. 조절이 너무 좋아.
네. 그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조절이 좋아. 오케이. 너무 좋아.
네. 감사합니다.
요번에는 방향을 나랑 딴 데 친 거 봐서는 할 얘기를 여기서 하자는 얘기인가?
맞아요.
아니면,
이제 여기서 하고 그린에서 만나요.
아, 그린에서 만나자.
<laughs> 네네네. 네.
아, 서드에서 만날 것 같은데.
안 돼요.
아, 서드샷에서 파5니까.
그러니까 서드샷에서 만나서, 아, 그쵸.
맞아.
서드샷에서 만나서요. 그쵸, 그쵸.
또 그린에서 또 만나고.
선배님 쫓아가야죠.
골프 치다 보면 계속 만나, 그지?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어떻게 잘 치시는 분이랑 같이 칠 때는 항상 또 쫓아서 잘 가게 되면 스코어도 잘 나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
네.
그 템포를 막 이렇게 따라가려고 하다 보면.
맞아요. 전 util도 한번 같이 가져가 볼게요, 선생님. 5번이랑 util 가져가겠습니다. 와, 이거 내리막 근데
내리막 엄청 심한데?
네, 거의 약간 이 정도 느낌이에요.
두 발짝 걸었는데 벌써 거기가 있잖아.
네. 네. 이럴 때는
아, 잘 쳤는데, 고!
물스텝이!
아, 잘 쳤는데. 이게 내리막하고 맞바람하고 있어서.
네. 네.
아,
해저드로 가겠습니다. Good shot. 다 갔습니다. 오, 페어웨이. Good shot.
일단 넘겨놓고 보면 되니까.
네, 그렇죠. 그게 1차 미션인데 저는 1차 미션에.
너무 내리막에 걸렸어서.
네, 차라리 이럴 때 거리가 왜 났지? <laughs> 이럴 때 거리가 딱 났어요. 네.
그래서
골프는 장갑 벗을 때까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럼 장갑 벗을 때는 장갑 계속 끼고 있는데
아직 안 벗었어요?
안 벗었어.
근데 사실 서산수 골프앤리조트 되게 좋아하는 골프장이거든요.
응. 응.
여기 이렇게 조경도 너무 예쁘고, 네.
시원하잖아.
또 페어웨이도 넓고, 진짜 세 번째 오는 거거든요.
응, 응.
네.
그래?
네. 그때 선배님이랑 쳤을 때가 두 번째였는데, 이 나무들도 사실 너무 예쁘고, 네.
또한 팡 튀었잖아.
네. 시야가 트여 있어서 되게 좋아요.
응, 응, 응. Good shot. 이거 좋다. 아, 좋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샷.
네, 감사합니다. 부디 붙었길 바라면서.
그거 나쁘지 않아.
오, 오, 좋아요.
좋아. 좋아.
선배님 감사합니다. 선배님은 버디 찬스. <laughs> 미리 예약. 저 여기 서 있을게요. 으쌰. 오, 나이스! 버디 찬스.
아,
선배님. 그러면 선배님은 버디하고 저는 파하고.
파하고. 그러면 뭐 나무랄 데 없지, 이거.
네. 그쵸, 그쵸.
아니면 파파해도 되고. <laughs>
<laughs> 오, 거리가 딱이셨어요.
그치, 크면 절로 넘어가니까.
내려가니까. <gasps>
아, 너무 약하게 쳤다. 너무 약하게 쳤어.
내리막을 너무 의식했어요.
그러니까, 아, 그거를, 아, 조금.
선배님 역시. 선배님은 작전 성공. 전 작전 실패. 그래도 보기로 막아보겠습니다.
아,
지금 또 볼. 네.
오케이.
네.
벌레가 신경 쓰였지, 그래.
네, 맞아요.
그지?
네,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벌레 다시 한번,
벌레를 계속 치워도 다시 오고, 치워도 다시 와서.
다시 올 때, 그때는 풀어주면 좋은데.
다시 올 때요?
어.
사실 벌레 올 때 치는 방법을 레슨하는 사람은 아마 우리나라에 없을 거야, 그지?
맞아요. 미니 스승님밖에 없으시죠.
<laughs> 벌레가 올 때 <laughs> 이렇게 했는데 다시 했어.
네.
근데 다시 와.
네, 또 왔어요.
그러면 사실 간 게 또 올까 봐 사실 신경 쓰이잖아.
네.
그잖아.
네.
근데 왔어.
네.
그때는 딱
풀어버려요. 아.
벌레가 나타났을 때 치는 방법.
네.
<laughs> 벌레가 나타날 때 치는 방법은, 그러니까 벌레도 한번 냈을 때 나갔을 때는 그냥 쳐도 돼.
제 공이에서 향기가 나나?
향기가 나는 거지.
<laughs> 네.
벌레도 좋은 향을 찾아다니거든.
네.
아, 짧았어.
선배님 괜찮습니다.
잘못 쳤어. 고! 고! 아, 조금 짧았어.
아, 아, 이야, 이야.
야, 야, 그거. 응.
하하, 해우소에 다녀왔는데 해결을 못하고 <laughs> 해우소에 가서 눈물 한 방울 흘리고 왔는데
응? <laughs> 눈물 한 방울 흘리고 왔어?
아직도 마음에 <laughs> 걱정이 떨어지지 못했나 봅니다.
<laughs>
나이스 어프로치. 우와, nice, nice.
좀 더 해도 돼. 약간,
오늘 좀 런이, 네, 네, 런이 조금 있었어요.
아, 여기 넘기려고, 그지?
날카로운 게 안 나오는 이 상황이.
<laughs> 그 어프로치가 주특기인데.
<laughs> 아하. 네, 어프로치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지금 굶어 죽고 있어요. 제가 뒤에서 라인 한번 보고 먼저 하겠습니다.
그래, 먼저 천천히 해.
네, 네,
우리 둘이기 때문에.
네.
좋은데?
아, 네.
아, 조금씩. 야, 조금씩, 조금씩. <laughs> 아우, 아, 홍재경 한숨소리가, 어?
<laughs> 선배님 화이팅! 오늘 선배님 몰아드리기 <laughs> 벌 쓰고 있겠습니다. <laughs> 벌 쓰고.
그 잘 친 사람이.
와.
<laughs> 치다 말았다. <laughs>
선배님 다 제 탓입니다.
아, 아니, 치다 말았어.
<laughs> 아, 진짜.
아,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제가 지금 약간의 깨달음이 있었거든요.
응.
선배님. 일단, 네.
깨달은 거 되게 중요하지.
오늘 제가 그린이 자꾸 계속 핀을 오버하고 있어서 약간의 스핀을 <laughs> 더 늘리던지 아니면 조금 짧게 쳐서 붙이기로 가자.
응. 어. <laughs> 짧게 치고, 그게 이제, 그게 감 잡아가는 거거든. 아, 내가 스윙보다 좀 더 나가는 거야.
네.
그거보다 좀 줄이고, 그 거리를.
네. 네.
사실 그 어프로치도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 다 다르거든.
맞아요.
응.
Good shot. 우와.
<laughs>
선배님 지금 에너지바 미니 한 입 쏙 하시고 지금 쏙 하시고.
아, 아니, 쏙, 쏙. 어.
우와. 거리 엄청났어요.
Good shot!
오, 감사합니다.
완벽해, 완벽해.
감사합니다.
쏙, 쏙.
<laughs> 선배님, 저 이렇게 힘 빼고 치기로 했는데 힘 빼고
<laughs> 그럼 오늘 공 많이 치려면 에너지가 필요해.
에너지바 먹고 힘내고 있습니다.
어. 진짜 필요해.
네.
에너지바. 어.
이게 여름엔 체력도 딸리고 힘들어져가지고 저도 중간에 간식을 뭘 먹을지 맨날 싸가지고 다니는데요.
그럼. 어. 응.
저 <clears throat> 어머니들은 단백질 섭취하신다고 삶은 계란을 자꾸 싸주시.
응.
근데 이제 삶은 계란을 카트에서 먹기가 사실 텁텁하고 냄새도 좀 나잖아요.
삶은 계란. 맞아. 삶은 계란. 텁텁하고.
근데 그럴 때는 그냥 이런 단백질 들어있는 거를 먹으면 되니까요.
다 돼, 다 돼. 사실 필요해.
네.
공 치다 보면 이제 그 점심시간하고 저녁 시간 사이에 막 치다 보면 이게 좀 약간 출출하고 이게 힘이 그럴 때가 있거든.
네. 네. 맞아요.
정확하게 딱 필요해, 진짜.
배고플 때가 있어요.
Good shot.
오, 감사합니다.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힘을 내고 있습니다.
오,
<laughs> 아, 너무 깎았네.
바람, 오! 그래도 거리 딱이에요.
잘못 쳤어. 원래 저거 잡으면 딱 맞는 건 하나 더 잡고 살짝 깎으려다가
네. 한 클럽 더 잡으시고.
실패. 좋은 시도.
많이 저랑 치실 때 다 해보셨는데 <laughs> 전 많이 계속 배우고 있으니까.
이거 저거 해보는 거지, 그지?
제가. 네. 와, 이거 진짜 먼 거리 버디 퍼시.
거리는 맞았네.
네, 거리 딱이었어요, 선배님.
대충.
네.
아, 재경 그거 조금 짧았구나.
네, 맞바람이 있었는데 바람을 좀 더 봤어야 됐었을 것 같아요.
조금 짧았어. 먼저 칠게요.
네.
<laughs> 야, 오르막이 꽤 있는데?
네, 많이 보고 과감히 쳐보겠습니다.
좋아. 난 좋다고. 와, 그래도 짧어.
우와! 네.
와, 엄청 딱 임팩 좋아가지고 딱 쳤는데도.
네. 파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약했어, 약했어, 약했어.
오! 와.
뒷땅을 쳤어, 뒷땅.
<laughs> 선배님도 오늘 안 하시는 거 많이 하시고 저도 <laughs> 안 하는 거 많이 하고.
오늘 아주, 안 하는 거 많이 하는 거지. Nice!
감사합니다.
Nice par.
감사합니다.
오케이. 야, 이게 아주.
이게 지금 국진 선배님이 저 마음 편하게 해주시려고 자꾸 하나씩 하나씩 <laughs> 이렇게 양보해 주시는 기분은 왜 드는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졌어, 졌어. 이번에. 아, 이거 졌어.
오, 굿샷. 와. 오, 이제 떨어졌어요, 선배님.
이제 떨어졌어?
네.
아, 안 떨어질 줄 알았더니 떨어지긴 떨어지네.
잠깐 비행을 하다가 <laughs> 굿샷.
자, 앞으로 가자고.
네. 다 돌아줘요.
<laughs> 아주 좋아요.
<laughs> 네.
Good shot!
오, 어떻게든 더 멀리 보내보려고.
Nice. 바운스가 이렇게 딱 가네. 그지? 이렇게, 어?
<laughs>
딱.
도로 맞았어요. 도로 맞고 좀 더 갔어요, 앞으로.
아, 도로가 아니라 둔덕 맞고 오른쪽으로 바운스가 튄 것 같은데?
네. 아, 진짜요? 좀 안으로 들어와서 다행히.
맞바람이 있지?
네, 앞바람 좀 불어요. Good shot. 오! 바람이.
<laughs> 오늘 아주, <laughs> 아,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laughs> 아, 지금, 고!
아, 너무 달래 쳤어요.
아, 좀 더 쳐야 되는데, 그지?
네. 아. 이 주특기가 왜 안 나오는지 미치겠어요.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왜 글로 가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아,
아,
요것도 땡!
감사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와!
아, 아, 절을 할까요?
와! 이야!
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laughs> 아, 이게 이제 나오다니.
와! 와! 땡! 했는데, 와, 깜짝 놀랐네.
에이, 아, 네, 그거 보여주려고 피칭을 저렇게.
아, 그거 보여주려고? 아, 그래.
네, 네.
알았네. 알았어.
아, 나이스 어프로치! 오!
어우.
오! 선배님도 들어갈 뻔 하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물 한 번만 닦을게요.
어. 아, 빠졌어.
아, 선배님이 저에게 기운을 불어주시느라 감사합니다.
빠졌어. 오케이. 자, 오늘은 언제 어디서나 영양과 에너지를 한 입에 쏙!
쏙!
<laughs> 포스트 에너지바 미니와 함께 했습니다.
<laughs> 와, 오늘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선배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아, 진짜 내가 사실 치면서 깜짝 놀랐어요.
네.
진짜 아나운서의 그 진행도 하고 모든 걸 하면서도 공까지 이렇게 잘 치는 모습을 보고 아주 내가 정말 대단하다.
오늘 칭찬해 주신 덕분에 아주 자신감을 완전 충전하고 갑니다, 선배님.
그렇죠. 어디서 세상 어디 가도 홍재경 아나운서는 뭐 대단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솔직히 오늘 선배님이랑 같이 친다고 해서 지난번에 선배님이랑 처음으로 어떻게 라운드 할 기회가 있어서 쳤을 때 제가 딱 80타를 쳤는데요. 오늘도 선배님의 좋은 기운으로 또 80타를 치게 돼서 선배님 아까 저거 무릎 꿇으셨는데 제가 오늘 무릎을 꿇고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렇죠. 아니. 무릎은 나만 꿇으면 돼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진짜 멋진 모습 너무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미니 특집의 미니미 아나운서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올라가면서, 예.
네, 또 한 입에 쏙!
액티브 미니.
액티브 미니, 밸런스 미니.
예.
네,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오늘 김국진 선배님의 정말 그런 긍정적인 또 sweet한 기운으로 방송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라베를 쳤는데요. 개인적인 라베보다는 정말 방송 라베가 저한테는 정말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항상 이제 레슨 프로그램 이렇게 11년 동안 또 프로님들이랑 함께 하면서 왜 그렇게밖에 방송에서 못 치냐라고 지인들한테 구박을 많이 받았는데 드디어 오늘 뭔가 저의 샷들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제 개인적으로는 영광스럽고 또 의미 있는 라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사실은 정말 어프로치를 먹고 <laughs> 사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아까 작가님이랑도 대화하면서 저 오늘 어프로치 자신 있어요 하면서 오프닝 때도 주특기 어프로치 얘기했는데 사실은 생각보다 조금 어프로치가 오늘 짧거나 길거나 했던 순간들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다면 어프로치가 아쉬웠습니다. 네, 김국진TV 거침없는 골프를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의 수준이 굉장히 높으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거기에 부합하는 오늘 내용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좀 여러분들이 재밌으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보면 또 국진 선배님이 저한테 해주셨던 깨알 레슨들이 또 시청자분들에게도 약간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여러분의 김국진TV와 함께하는 행복골프 저도 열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국진TV 거침없는 골프 화이팅!